안녕하세요. 쉽다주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배당을 받기 위해선 언제 주식을 보유해야 하는지에 대해 일정 살펴봤죠? 오늘은 그 배당을 언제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그림은 올해 일월에 있었던 삼성전자의 배당 공시입니다. 기업이 배당을 결정하면 이처럼 공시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투자자는 내가 언제 얼마의 배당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 공시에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당 종류가 나오네요. 배당 종류에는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현금 배당은 주주가 보유한 주식 수에 비례해서 현금을 배당으로 지급하는 것이고, 주식 배당은 현금 대신 주식을 주주에게 지급하는 것인데요. 공시를 보니 삼성전자는 올해 초에 현금 배당을 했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해했던 언제, 어떻게, 얼마나 중에서 어떻게가 해결되었습니다. 다음은 일 주당 배당금이 나와 있는데요. 보통 주식과 종류 주식으로 나와 있죠. 종류 주식은 보통 우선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의 보통주는 삼성전자가 되는 거고, 삼성전자의 종류 주식은 삼성전자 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제가 삼성전자 주식을 천 주를 갖고 있다. 그러면 천 곱하기 삼백오십사 원은 삼십오만 사천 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육 번 배당 기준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저번 시간에 배당 기준일에 대해서 알려드렸듯이 실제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보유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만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이 영업일 이후에 주식 대금이 결제되기 때문에 이십팔일 날 주식을 사면 이십구, 삼십일 날 내가 보유하고 있는 게 되고, 이십구일 날 주식을 사면 삼십, 삼십일일 날이 돼야 되는데 삼십일일이 휴장일이라서 일월 일일 쉬는 날, 이일, 삼일 쉬는 날, 그러니까 결국 사일 날 내가 보유하는 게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적혀 있네요. 상기 내용은 외부 감사인의 감사 결과 및 주주총회 승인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음이라고요. 보통 배당은 이사회에서 결정하고 주주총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지급이 가능합니다. 이 공시는 주주총회를 거치지 않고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변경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확실한 배당 내용은 주주총회가 끝난 후에 나오는 공시를 확인해 보셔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얼마 전에 있었던 셀트리온의 배당 공시인데요. 앞에서 봤던 삼성전자와는 다르게 주식 배당을 할 건가 보네요. 주식 배당은 주주가 보유한 주식 수에 비례해서 주식을 배당으로 지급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간략히 살펴보면 일 주당 배당 주식 수가 영 점 영이로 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백 주를 갖고 있으면 두 주를 배당으로 받을 수 있는 건데, 어? 근데 나는 백십 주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부분이 맨 아래에 적혀 있는 건데요. 일 주 미만의 단수는 제삼십 기 정기 주주총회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환산하여 현금 지급할 예정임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러니까 백 주에 대해서는 배당으로 두 주를 받고 남은 열 주는 현금으로 받게 되겠습니다. 주식도 현금 배당과 마찬가지로 주주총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하니까 정확한 내용은 주주총회 이후의 공시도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언제, 어떻게, 얼마나 배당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